이거는 티.
내 거다.
어, 컵 예쁘다. 이게 제가 시킨 매운면. 파는 따로 주는구나.
음, 맛있겠다.
우와, 이거 엄청 뭔가.
이게 세트.
음.
티 온다. 아, 맛있겠다.
그치. 오.
반씩 다 넣어본다.
음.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그치?
어, 냄새 좋아.
그래?
어.
색깔 딱 완전 짜장면인데?
오, 색깔 짜장면인데?
윤기 흐르는 것도?
어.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는데?
그래?
음. 진짜 약간 짜장 느낌 조금 나, 살짝.
어.
어.
어, 뭔가 냄새는 엄청 낯선 냄새인데?
그래.
음. 음, 이게 비훈면, 얇은 면. 음.
맛있어?
음. 와. 오, 이거 엄청 해장되는 맛.
응.
음.
맛있나 보네.
음. 가보자.
여기도 뭐 음식도 팔고 당연히.
음. Hello.
들어가?
어. 그치? 와.
거기 카페가 진짜 맛있었었는데.
그치?
어. 거기랑 펄프가 그냥 맛있었던 것 같아.
나는 거기 몬티아라.
이렇게 알아. 거기도 좋아. 시장에서? 어떤 시장?
오늘 장을 엄청 많이 봐가지고 이거 좀 하울하려고 합니다. 내일부터 말레이시아 또 엠씨오가 시작됐거든요. 장은 사실 볼 수 있긴 한데 오늘 마지막으로 나간 김에 좀 이것저것 장을 봐왔습니다. 먼저 하겐다즈. <laughs> 요거 가끔 프로모션 할 때가 있는데 프로모션 하면은 두 개에 오십이 링깃이에요. 하겐다즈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거 상추 아니다, 윤호.
상추 아니야?
어. <laughs> 이거 상추인 줄 알고 사왔는데 상추 아닌 것 같아요.
또 뭔데? 뭔데?
이거, 이거 crispy lettuce?
아니, 상추야.
그러니까 모양, 이거 싸먹을 수 있는 게 아닌데?
왜?
<laughs>
왜?
어, 상추인 줄 알고 사왔는데 lettuce이긴 한데 잎이 이거 너무 이렇게 가는 거여갖고 뭘 싸먹지는 못할 것 같네요. 샐러드 해먹지 뭐. 어쨌든 요거 사왔습니다. 상추인 줄 착각하고 사온 거.
아, 닭고기 하나 사올게.
그다음에 타임. 여기는 허브가 거의 모든 마트에 있고 그리고 가격도 엄청 싸요. 요만큼에 요 정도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요거에 한 이 점 삼? 네, 그 정도 해가지고 저희 내일 스테이크 구워 먹을 거라서 타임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피클 해먹을 오이를 사왔고, 네, 바나나도 사가지고 왔습니다. 바나나. 이거는 처음 사보는데 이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애플이었는데 제가 자막으로 이건 달아놓겠습니다. 이거 맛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이거 처음으로 한번 사와 봤어요. 먹어보고, 아이고 맛있는 냄새나? 네, 이건 먹어보고 후기는 나중에 남겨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그냥 버터, 앵커 버터 하나 사가지고 왔고, 그다음에 말레이시아에서는 처음으로 사봤어요. 낫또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네, 낫또. 네, 요거는 토마토. 토마토 다섯 개 샀고, 예, 부추예요, 부추. 네.
오늘 저희가 간 마트에서 와인 프로모션을 해가지고 와인도 한 병 사가지고 왔습니다. 음, 요거는 냉동 고등어. 이거는 그냥 오븐에 구워 먹으려고 냉동 고등어 사왔고, 엠씨오 된 기념으로 집에서 만두를 빚을 예정이어서 <laughs> 만두에 들어갈 배추 사왔습니다. 이거는 칼국수면이랑 엄청 비슷하게 생겼죠. 말레이시아에 판미라는 음식이 있는데 그게 실제로도 파, 칼국수랑 엄청 비슷하거든요. 판미면이 있길래 칼국수 만들어 먹거나 아니면 짜장 같은 거 만들어서 넣어 먹으려고 판미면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오렌지, 요거는 old fashioned 만들어 먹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마늘, 아, 아보카도. 여기 저는 왠지 동남아여서 아보카도가 싸지 않을까 하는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말레이시아가 아보카도는 제 생각에 한국보다 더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간 마트에서 아보카도 좀 싸게 팔아가지고 아보카도 세 개 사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안 먹어본 건, 안 먹어본 건데 궁금해가지고 사가지고 왔어요. 이거 그냥 그릭 스타일 요거트인데 맛있는 요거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먹어보려고 사가지고 왔어요. 그 다음에 우유 사가지고 왔습니다. 저희 우유는 굿데이 아니면 요 우유 먹는데 말레이시아 우유 맛있어요. 간혹 어, 어떤 브랜드는 맛이 없는 브랜드도 있는데 굿데이 아니면 요 브랜드 사면은 네, 우유는 한국 우유보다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생강, 그리고 초콜릿. 제가 초콜릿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두 개 사가지고 왔습니다. 리터 초콜릿은 한국에도 네, 파는 초콜릿인데 여기에 종류가 조금 더 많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는 요 두 개 좋아해서 리터 초콜릿 두 개 사가지고 왔어요. 그다음에 이것도 피클 담으려고 사온 무. 예, 여기 무는 되게 귀엽죠? <laughs> 이거는 샬롯. 사실 샬롯을 써가지고 요리 안 했었고 계속 양파 썼었는데 서양 음식에는 샬롯 쓰면은 더 향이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어, 양식할 때는 샬롯을 좀 넣어보려고 샬롯을 사와봤습니다. 이거는 감자. 감자 두 알 사가지고 네, 왔네요. 이렇게 오늘 장바구니 어, 하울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부터 엠씨오인데 집에서 맛있는 거나 해먹으면서 그렇게 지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뭐 사왔는지 검사 중입니까? 홍차 냉침을 좀 하려고 합니다. 홍차를 이제 요구르트에 냉침을 하려고 하는데 약간 좀 히비스커스 같이 상큼한 게, 상큼한 차가 있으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집에 히비스커스는 없어서 그냥 요 티더블유지 일팔삼칠 블랙티가 있길래 요걸로 냉침을 해보려고 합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요런 식의 요구르트는 처음 사 먹어보거든요. 음, 음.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왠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요거를 한 모금 정도만 먹고 여기다가 티백을 넣어서 냉장고에 이제 하루 정도 둘 거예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정도 뒀다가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냉장고에 하루 동안 티백 넣어가지고 네, 둔 거예요. 이거 마셔보겠습니다. 오. 색깔이 많이 달라지진 않았는데 원래 요구르트 색보다 살짝 더 진해진 것 같아요. 음. 티백 한 두 개 정도 넣었어도 됐을 것 같은데. 네. 근데 나는 맛있다. 그냥 요구르트보다 맛있어. 음. 음.
Thank you.
Thank you.
음.
괜찮지?
음.
지난번에 마트에 요런 빨간 바나나가 있길래 사와봤는데 요거를 한번 구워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븐에다가 넣어가지고 바나나를 구워서 먹어볼게요. 바나나는 요렇게 껍질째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새까맣게 구워졌습니다. 음. 음. 맛있다.
그 밑에 나무는 싹 바가지 슈를 안 하는 제가 다 있어요.